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레이 가솔린 프레스티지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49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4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3년 9월 9일입니다. 주행거리 14만 3,864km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휘발유 차량입니다. 색상 아주 이쁜 자주색 차량입니다. 네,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 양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시는데요. 시트 컨디션 좋고요. 네, 후석 시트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네, 핸들 보시면 핸들 착용감 좋고요. 블루투스 각종 편의사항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14만 3,877km 주행하였습니다. 네, 버튼 시동 착용감 좋고요. 오토매틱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핸들 열선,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USB도 꽂으시면 풍부한 음악을 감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CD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깨끗하게 지원 잘 되고 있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작동 잘 되고 있으며 블랙박스 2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 실내 보고 계시는데요. 중간 시트 밀어 접어주시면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요. 넓은 짐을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엔진 룸 상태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좋습니다. 예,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70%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고요. 알루미늄 휠 이렇게 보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양 미세하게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2014년, 최초 등록일 2013년 9월 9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4만 864km 주행하였습니다. 특별히 이력에서 침수화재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에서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면 본넷 교환 있으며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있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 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